안녕하세요. 여기는 옥정 체육공원입니다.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저는 오늘 저기 보이는 높은 산 독바위 열배샷 독바위를 올라가 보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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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천국의 계단 라운드 1. 아이구야, 허벅지가 완전히 튼튼해지겠군요. 허벅지는 제2의 심장. 라운드 2 고즈넉한 산책길
소금 뿌려 먹으면 맛있겠다.
Go go.
뜯어서 엄마 한 번만
벌써 숨이 차기 시작하는데요. 옥정체육공원이 한눈에 보이는군요. Go go. 라운드 3 세 번째 길. 진달래꽃이 피었다고 하는군요. 저것은 옥정체육공원 실내 체육관입니다. 진달래를 보러 오고. 그렇구나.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사진 찍으면서 진달래 보고 그냥
그러네. 사진 아니에요. 동영상이고 똥. 아, 진달래가 진달래 몽울이었습니다. 네. 뭐가 이렇게 쑥쑥 자랐을까요? 확대. 쑥쑥 쑥 쑥입니다. 쑥떡 맛있는데. 그럼 또 고고. 아, 이 나무는 뭐예요? 정답, 산수유. 아, 이쪽이 의정부 서울 방면이고요. 그리고 저쪽이 동두천 방향이 되겠습니다. 계속 올라가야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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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라운드 4 천국의 언덕.
화면으로는 잘 몰라도 경사가 꽤 있는 편입니다. 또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숨이 차군요. 삼거리에 와 있습니다. 띵즈루코우 독바위 정상 오른쪽 260m. 라운드 5 Stair of Heaven 난이도 별 넷 올라갑니다. 여기도 계단인데 경사가 좀 있는 편입니다. 급경사 등장. 숨차군요. 자빠질 뻔했어요. 아, 힘들다. 올라가면 내려갈 걸 왜 올라가는지. 네, 정상으로 오니까 진달래 꽃이 더욱 활짝 만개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숨차네. 네, 오늘의 목표 독바위 정상입니다. 라운드 6 산스장 계단 올라가 봅니다. 라운드 7 지옥의 계단. 어린이나 노약자는 따라하지 마세요. 고! 상당히 가파릅니다. 숨이 차오릅니다. 덕계와 회천, 덕정의 모습이 잘 안 보입니다.
자, 저 진달래 펴있는 그 뒤에 도시가 옥정 신도시인데 잘 안 보입니다. 자, Stair of Hell go. 어린이는 따라하면 안 됩니다. 진달래. 진달래. 아이고, 거의 다 왔네요. 저기만 올라가면은 독바위 정상입니다. 힘들지만 가볼까요? 야, 드디어 독바위 정상에 왔습니다. 덕정, 회천, 덕계, 고읍, 그리고 옥정 신도시 요요. 독바위 전망대, 독바위 Observatory. 발음 非常好 리뉴얼 중이네요. 여기다 아마 사진을 붙이겠죠? 독바위 정상이었습니다. 잘 자요.